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116일차 날이 밝았습니다. 현재 이곳은 프랑스 남부에 위치한 셍장 삐에드 포흐라는 지역입니다. 이미 잘 알려진 산티아고 순례길이 이곳부터 시작됩니다. 이틀 전 우리는 이곳 셍장으로 입성하기 위해 가장 험난했던 큰 산을 넘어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산티아고 순례길을 가기 위해 하루 휴일을 가졌습니다. 현재 이곳은 아침 기온이 19도이고 오후에는 37도가 넘는 폭염이 지속되는 지역이며 세계 각국의 많은 사람들이 산티아고 순례길을 가기 위해 구름처럼 몰려드는 곳입니다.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116일차 라이딩 일정 시작합니다. 오늘은 셍장 삐에드 포흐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서쪽 방향으로다가 진행하게 됩니다. 오늘부터는 산티아고 순례길을 진행하게 됩니다. 오늘 이곳에 출발해가지고 약 800km에 달하는 산티아고 순례길을 오늘부터 관문으로 다 들어가게 됩니다. 다 오늘도 안전하고 행복한 라이딩을 위해 가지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116일차 라이딩 일정 시작합니다. 현재 시간 6시 30분, 어둠이 걷히지 않은 이 시간 우리는 먼 길을 떠나기 위해 가지고 라이딩 출발했습니다. 자, 현재 전방으로 통과하고 있는 성곽의 문입니다. 우리는 프랑스 셍장에서부터 산티아고 순례길에 이제 관문으로다가 이제 빠져나가는 길입니다. 이 관문을 통과함으로써 산티아고 순례길 스페인 방향으로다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가파른 경사로를 통해 가지고 한 개의 언덕배기를 올랐습니다. 잠시 쉬면서 보니까 앞쪽에 산티아고 순례길 이런 표지판이 있습니다. 가리비 모양의 8갈래 길, 이렇게 표시를 보고서 우리는 이 이정표를 따라서 계속 앞쪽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자, 급경사 업힐 구간을 언덕배기까지 올라섰습니다. 다 올라왔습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절반을 왔습니다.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자, 업힐 구간이 길어지면은 각자의 체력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각계 전투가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각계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현재 시간 7시 20분 피레네 산맥을 오르면서 돌아보는 일출의 풍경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빨간 태양이 떠오릅니다. 우리는 피레네 산맥을 넘어야 할 과제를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이곳에 숨 돌리고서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라이딩 8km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우리는 해발 150m 주변 셍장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처음부터 급격한 업힐 구간을 통해 가지고 이곳까지 계속 진행했습니다. 현재 해발 고도는 700m 주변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을 내려다보면은 광활한 벌판이 모두가 다 이렇게 초지로 조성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올망졸망 집들이 이렇게 조망되는 곳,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지고 갑니다. 자, 현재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이 길은 피레네 산맥을 넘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피레네 산맥은 프랑스 남부 동쪽에서 서쪽으로 스페인과 국경선을 이루고 있는 피레네 산맥입니다. 우리는 그동안에 프랑스 남부에서 피레네 산맥을 통해 가지고 계속 수평으로다가 이동하다가 오늘은 스페인으로 넘어가기 위해 가지고 가장 짧고 굵은 코스를 통해 가지고 지금 피레네 산맥을 넘어가기 위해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업힐 구간이 진행됩니다. 계속해서 화이팅입니다. 현재 해발고도 750m 주변을 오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피레네 산맥을 넘기 위해 가지고 계속해서 15%가 넘는 경사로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순례길, 산티아고 순례길을 가기 위해 가지고 트레킹 하는 분들이 이렇게 아침부터 계속 하루 종일 걷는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현재 라이딩 약 10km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 해발 고도는 850m 산중턱까지 올라왔습니다. 라이딩 진행하다가 또 보급 차량을 만나가지고 이곳에서 또 아침 식사를 이렇게 피크닉으로다가 해가지고 아침 식사를 하려고 가려고 멈췄습니다. 이곳에서 아침 식사를 합니다. 이렇게 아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외식 계란에 빵에 뭘 뽀글뽀글 끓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기대됩니다. 바나나, 요플레.
계란 찐 건가?
이거 완전히 상점입니다. 다양한 음료들이 다 있습니다.
피레네 산맥으로 넘어가는 순례자의 길은 아침부터 이렇게 분주하기만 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넘어가는 사람도 있고, 걸어서 트레킹하는 분도 있고, 또 자동차가 또 가끔씩 지나가고, 이렇게 좁은 도로를 통해 가지고 순례자의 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 해발고도 1000m 주변입니다. 우리는 순례길을 업힐 구간을 계속 상승하면서 앞쪽 맞은편 산의 양떼들의 무리를 봅니다. 순례길에 나선 양떼들의 모습입니다. 체력이 좋은 양은 앞서가고 체력이 떨어지는 양은 뒤쪽에 갑니다. 이렇게 매 소리를 내면서 양들도 순례길에 나섰습니다. 해발 1000m 산중턱 산마루에 이렇게 올라서면은 넓은 평원이 펼쳐져 있고, 보면은 작은 동산이 있는데 그곳엔 또 성모 마리아 상이 있습니다. 이곳에 또 viewpoint라 해가지고 또 모두들 기념 촬영을 하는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피레네 산맥을 넘기 위해 가지고 해발 1000m 주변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곳에 올라오니까 아주 강풍이 강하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뭇가지를 흔들어대는 강풍이 몰아치는 산중턱의 평원입니다. 자, 해발 1150m 주변입니다. 이렇게 고산지대에도 평원의 양떼들이 한가하게 풀 뜯는 이런 풍경을 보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산 지역에는 양떼들도 있지만은 이렇게 또 산양들도 이렇게 들판에서 한가롭게 풀 뜯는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해발 1220m 주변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또 산중턱에 평평한 공간이 있고, 이곳에 또 십자가가 있는 언덕배기, 이곳에서 또 우리는 잠시 쉬어가면서 사방의 풍광을 조망하고 갑니다. 멀리 앞쪽으로 보면은 사방으로 조망이 트여 가지고 파노라마처럼 풍경이 펼쳐지는 이곳, 앞쪽에는 또 한가롭게 사냥떼들이 풀 뜯는 풍경을 보면서 이곳에서 또 잠시 쉬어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포장도로 구간을 벗어나 가지고 폭신폭신한 길을 따라서 갑니다. 마치 양탄자를 깔아놓은 듯한 작은 잔디가 깔려있는 이런 길을 따라 가지고 진행합니다. 자, 첫날부터 순례자의 길은 고행의 길입니다. 이렇게 하늘 정상을 향해 가지고 하늘이 맞닿은 곳, 이곳까지도 이렇게 힘겹게 올라갑니다. 걷다가 못 걸으면은 쉬어가고, 자전거 타다 못하면은 끌고 올라갑니다.
자, 하늘이 맞닿은 곳 언덕배기를 올라서면 이렇게 또 다시 평평한 평원이 나옵니다. 이곳엔 또 자전거를 타고서 라이딩을 즐깁니다. 이 경사진 비탈면을 따라 가지고 이렇게 산양과 양떼들, 염소들 이렇게 어울려서 한가롭게 풀 뜯는 풍경을 보면서 우리는 경건한 마음으로 순례길을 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해발 1300m 주변까지 고도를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험난한 비포장 길을 따라 가지고 탐방객들, 순례자 걸어가는 분들도 있고 자전거를 타고 가기도 하고 이렇게 한 발 한 발 차근차근 순례자의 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와, 순례자의 길이 만만치 않습니다. 비포장 자갈길이 나옵니다. 자갈길에는 자전거를 바퀴가 미끄러워서 탈 수가 없습니다. 현재 라이딩 22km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해발 고도를 거의 높여가지고 1420m 정상까지 왔습니다. 정상에 오니까 이렇게 또 바람개비하고 조형물이 있는 곳, 이곳이 아마 정상 같습니다. 해발 1420m에서 반대쪽으로다가 내려다 보이는 풍경입니다. 멀리 아련하게 각 산맥을 따라 가지고 저렇게 파노라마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저 아래쪽으로다가 다운힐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피레네 산맥을 넘어 가지고 가장 높은 위치에서 잠시 휴식을 하고 이제 지금부터는 스페인 영역으로다가 계속해서 다운힐이 시작됩니다. 다운힐 구간도 노면이 만만치 않아 가지고 조심스럽게 라이딩을 진행합니다. 현재 해발 1060m 주변까지 내려왔습니다. 해발 1430m 주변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험준한 임도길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자갈이 있어가지고 미끌미끌한 임도길, 불안해가지고 조심스럽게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제 가장 험난한 도로는 지금 끝이 나고 여기서부터는 평탄한 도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내려와 가지고 성당이 있는 곳, 이곳에서 포장도로와 비포장도로로 구별을 합니다. 비포장도로에 자신 없는 분은 우측의 포장도로를 통해서 가고, 비포장 구간을 타실 분들은 왼쪽 길로 해가지고 비포장 싱글로다가 내려갑니다. 현재 라이딩 28km 지점입니다. 해발 970m 주변까지 우리는 다운힐을 했습니다. 스페인 쪽인데 스페인 쪽 롱세스 바예스라는 마을까지 내려왔는데 이곳에서 지금 한나절 돼가지고 점심 식사를 해야 되는데 식사 시간 예약이 1시라 가지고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 가지고 이 주변에서 지금 나무 그늘에서 한참 동안 앉아서 휴식을 하면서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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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laughs> 망했다. 116일차 라이딩 종료합니다. 오늘 이동거리 54km 이동했습니다. 우리는 프랑스 셍장에서 출발해가지고 피레네 산맥을 넘어가지고 스페인 영역에 들어와가지고 오늘 지금 안전하게 이곳에 도착했고, 이곳에서 또 편안하게 하루를 유숙해가지고 내일 아침 다시 라이딩 출발하게 됩니다. 자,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